네, 삼백육십 장 주 보혈 흘리사. 주 보혈 흘리사 죄값 다 갚았네. 그 크신 공로가 날 구원하셨네. 나의 죄값을 주가 갚으사 주홍같이 붉은 죄 눈같이 씻었네. 주 예수 발 앞에 나 감사드림은 그 보혈 흘리사 날 구속함일세. 나의 죄값을 주가 갚으사 주홍같이 붉은 채 눈같이 씻었네. 내 공로 없어도 주 받아주시네. 내 마음 깨끗함 주 보혈 공일세. 주 보좌 앞에서 그 얼굴 배울 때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바치리. 나의 죄값을 주가 갚으사 주홍같이 붉은 채 눈같이 씻었네. 아멘, 아멘. 네, 삼백오십구 장 흠없는 어린 양이. 흠없는 어린 양이 내 죄를 지시고 내 몸에 당할 형벌 다 대신하셨네. 내 죄가 누추하나 그 피로 씻으면 눈보다 시, 희, 희어지고 흠이, 흠이 아주 없겠네. 내 죄를 자복하니 다 사유하시고 내 병을 고치시며 새 생명 주셨네. 내 속에 쌓인 근심 중하고 중하나 다 벗겨주시옵고 또 아니합소서. 주 예수 모본하여 다 회복 화목하려 내 주 예수 모본하여 또 겸손하려네. 주님을 따라가서 내 본향 이르면 저 천사 노래 배워 주 찬양하겠네. 아멘. 네, 천사의 노래 배워 주 찬양하려 합니다. 예, 어느새 이제 삼백육십 장까지 빠뜨리지 않고 제가 다 불러왔습니다. 어, 잘 아는 거는 열심히, 잘 모르는 것은 제가 어, 읊조리며, 또 어지간히 아는 거는 어, 흥얼거리면서도 불러왔습니다. 이 아름다운 그 가사와 찬미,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 재미가 보통 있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숨 쉬고 있는 동안 네, 내 주를 찬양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그러시지 않겠습니까? 아멘, 아멘, 아멘. 또 뵙습니다.